무슨 일인가? 아, 나으리! 그게 센노스케 녀석 잠깐 볼 일이 있다고 나가놓고서는 통 돌아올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요. 아, 그래. 정말 죄송하지만 센노스케 녀석 좀 찾아다 주실 수 없으십니까? 알겠네. 알겠어. 감사합니다. 그 녀석 술집 방향으로 간 것 같은데 그 부근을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알았네. 술집이라. 이거 왜 말이 안 걸어? 왜 말이 안 걸어져 이거? 뭐야? 어? 이거 왜 말 안 걸어지냐? 어? 뭐야? 아, 여기서 말을 걸어야 되는구나. 혹시 가마꾼 남자가 이쪽으로 오지 않았나? 아? 가마꾼 형씨? 아, 방금 전까지 나랑 같이 마시고 있었는데 보아하니 저쪽에 우동집에 있는 이폰 우동이 그렇게나 맛있다면서 그거나 먹으러 간다고 하면서 나가던데. 이봐 너, 뭔지는 모르겠지만 손님이 와 있다고 쇼타로가 붙잡고 있으니 어서 가봐. 뭐 어차피 이미 갔겠죠. 형씨 그만 이만. 부르러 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게 뭔 소리야?
またやんか。
자, 갑시다.
제 시간에 맞았나? 아, 감사합니다. 덕택에 제 시간에 맞았어요. 너 낮부터 술이나 마시고 땡땡이나 치고 말이야. 손님이 기다려주셨으니 망정이지. 네가 우동 먹고 있을 시간이냐? 가마는 혼자서는 할 수 없단 걸 알잖아. 미안. 지금까지 이런 적 없었잖아. 무슨 일 있는 거야? 내가 예전에 기온의 가마 정거장을 하나 더 늘리고 싶다고 했지? 그래서 늘린다면 어디에 늘리는 것이 나을까 해서 이런저런 정보 수집 겸. 뭐야? 그래서 이곳저곳 돌아다닌 거구만. 대사 앞이나 나가야 거리 쪽을 생각해 두었지만 결국 정하지 못했어. 대사 앞이나 나가야 거리라. 대사 앞은 멀기도 하니 타고 싶어하는 손님들도 많을 테고, 나가야 거리는 장기 두는 곳에서 만불상으로 다닐 수 있으니 그것도 좋구만. 아, 그래. 나으리께서는 어디가 좋으십니까? 아씨, 대사 앞으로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둘이서 또 열심히 한 다음에 언젠가 대사 앞쪽에도 하나 더 만들면 되잖아. 안 그래? 아, 그렇지. 자, 그럼 어서 나으리를 나가야 거리까지 태워드리자고. 자, 그럼 부탁하지. 신설 나가야 정거장, 이거 정거장이 아니, 나가야가 아닌데 이거는. 어쨌든 제가 다른 걸 선택했네요. 도착. 나으리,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경험치 1500을 얻었다. 신설 가마 정거장 완료.